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젠틀홍입니다. 오늘 주제 정말 뜨겁습니다. 서울에서 아파트값이 폭등을 하면서 이제 빌라 다세대 매수가 과연 골든 타이밍인가? 라는 질문 쏟아지고 있어요. 맞을까요? 지금은 핵심지 빌라 선점 투자의 기회입니다. 그 이유를 오늘 최신 뉴스, 기사, 데이터, 자료를 함께 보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서울 아파트 시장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서울 아파트값 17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주간 서울 매매 변동들 살펴보자면 특히 강남 3구와 용산의 토허제 지정, 지난 3월 24일 날 확대 재지정이 되었죠. 그리고 나서 4월 둘째 주까지 급격하게 거래량이 줄고 가격도 크게 반등폭이 없었습니다. 이후에 확연하게 보시는 것처럼 강남, 송파, 서초, 양천구의 재건축과 신축 단지 중심으로 유턴을 확실하게 한 모양새 보실 수 있죠. 특히나 서초, 강남, 강동구 등 대표 아파트 단지들의 신고가 갱신과 확연한 아파트의 우상향 움직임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무엇보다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연일 신고가가 갱신된다는 부분들, 그리고 서울의 평균 아파트 매매가가 얼마 전에 10억 돌파했다는 뉴스를 보았는데 이제는 13억 원을 돌파했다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도 상위 20%, 즉 대표성을 띠고 있는 고가 아파트 단지들의 경우에는 평균 30억 원을 웃도는 매매 가격을 보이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서울은 현재 핵심지 아파트 가격이 전체 주택시장을 끌어올리는 형국이죠. 무엇보다 공급이 부족하고요. 그 상황에서 규제의 틈새 시장, 특히 강남 3구와 용산, 또 목동 재건축 호재로 불이 옮겨 붙은 그런 형국입니다. 자, 그러면 아파트를 못 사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자, 그 대답 바로 비싼 아파트 대신에 연립 다세대로 라는 뉴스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 빌라 시장이 드디어 기지개를 켜고 있어요. 자, 특히나 서울 빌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작년 3월 대비해서 그래프에서 보신 것처럼 확연하게 전체 거래액과 평균 실거래가, 특히 거래 건수 모두가 상당히 우상향으로 가파른 기울기를 보인다는 걸 알 수 있죠. 특히나 3월 서울 빌라 같은 경우에는요, 거래량이 3,000건을 넘었고 2년 8개월 9개월 만에 최대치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1분기 연립 다세대 주택 매매 실거래 가격지수 변동률 보시자면 역시 서울 중심지를 더욱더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제 22년 6월 이후 최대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는 수요자 우위에 가까운 시장을 보여주고 있는 서울 빌라 시장에 이제 투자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 단순히 빌라 거래가 늘었다? 아닙니다. 핵심지는 벌써 매물이 사라지면서 가격이 밀어 올려지고 있어요. 이렇게 빌라 시장이 살아난 이유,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자, 그 뉴스를 먼저 보자고요. 최근 뉴스에서 타이틀에서 보셨던 것처럼 비싼 아파트 대신 연립 다세대로 간다라는 뉴스입니다. 그 중에서도 빌라 가격이 서울 중심으로 상승폭이 최대라는 점, 아파트값 고공행진의 가격 매력을 느낀 실거주자, 실수요자 중심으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자, 이런 뉴스에서 우리가 실제로 빌라 시장이 살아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시사해 볼 수 있죠. 핵심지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면서 그에 대한 대체제 역할로서 이제 그 빌라 시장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빌라는 예전 전세사기 여파로 인해서 아파트의 보완제 역할을 하는 경우가 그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이제 핵심지 중심으로 몇몇 조건들을 갖춘 빌라가 살아나고 일부 빌라들이 품귀현상을 보이고 있다는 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죠. 전세사기 여파가 어느 정도 진정되고 있고요. 아파트뿐만 아니라 빌라, 아파트 모두 전세보다 점점 월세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부분도 역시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아파트의 가격 급등에 이어서 정부와 지자체의 소규모 주거정비 사업, 재개발 사업 지원에도 그 빌라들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아주택이라든지 신속통합기획 같은 것들이 그 예시가 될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어느 어느 특정 조건 하에선 빌라 매수 시에 무주택으로 간주해주는 세제 혜택과 공급 규칙이 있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 내용들 살펴보자면 우선 공급 규칙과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공급 규칙과 관련된 부분들은요, 전용 8호제곱미터 이하, 공시가 5억 이하의 비아파트, 즉 빌라죠. 빌라인 경우에는 무주택으로 간주해서 청약 가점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죠. 두 번째로 세제 혜택과 관련된 부분들은요, 24년 1월 10일 이후로 새로 준공된 신축 빌라의 경우에는 주택수에서 제외해준다. 즉 세제 혜택을 준다는 의미에서 취득세도 기본세율이고요, 양도세도 중과가 아닌 기본세율, 또 비조정지역인 경우에는 종부세도 합산과세에서 배제되는 이러한 혜택들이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떠한 빌라들이 실제로 핵심지 빌라에서 시세차익을 보면서 관심을 가졌을까요? 사실 빌라 투자는 최근 1년, 2년 내에도 충분히 특정한 조건을 갖추었다면 이미 시세차익을 보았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 예시로 우리 희소가치가 있는 한강변과 또 재개발의 초기 움직임이 있었던 이런 서울 자양동 한강변 모아타운의 경우에는요, 이미 23년 겨울에만 해도 1억 후반 2억대의 투자 자금이었는데 이제 25년 지금 시기 보면은요, 최소한 3억 중후반이 들어가야지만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이미 투자하신 분들은 시세 차익을 보셨다는 얘기죠. 두 번째, 서울 빌라 거래 최다 구역 중에 하나인 방배 역세권을 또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이미 방배동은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 등으로 인해서 여러 구역들에서 아파트로 탈바꿈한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이런 경우 내에서 구역 내의 움직임과 또 구역 밖에서 이제 재개발 초기의 단계에 움직임이 있는 이런 방배 역세권의 거래량이 늘면서 시세도 같이 올라가는 이런 형국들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올 가을 착공을 앞두고 있는 용산국제업무지구 같은 곳들이죠. 이런 것들의 배후 주거지들은요, 원효로 3가라든지 효창공원역 역세권의 저밀 저층 주거지들입니다. 사실 이런 핵심지들은요, 재개발에 또 소규모 주거정비 사업을 포함한 정비 호재까지 겹쳐서 장기적으로는 시세 차익과 재개발 수익까지 두 마리 토끼를 함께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빌라 투자 리스크는 없을까요? 자, 재개발 구역 내에 포함되어 있는 또는 초기 움직임이 있는 빌라들에 투자했었을 때는 조합원 분담금이라든지 추가 공사비에 대한 계산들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죠. 또 아직은 선호주거지나 핵심지가 아닌 기타 지역의 경우에 전세 끼고 매수는 아직 여전히 리스크입니다. 아파트 대비 아직은 시장 신뢰도가 약한 것도 사실이죠. 실거주인지 투자인지 이런 목적도 확실히 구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빌라는 환금성이 낮다는 인식, 하지만 지금은 입지의 시대입니다. 자, 아파트인지 빌라인지, 그쵸? 상품이 중요한 시대가 아닙니다. 어디에 있는가에 대한 입지가 중요한 그러한 시대가 왔습니다. 모든 빌라가 기회가 아니죠. 제대로 선별된 입지, 그리고 확실한 개발 계획, 현장 확인들이 필수입니다. 지금 빌라 매수 골든타이밍인가? 네, 아파트 시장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핵심지 선호주거지의 아파트 시장은 매우 빠르게 상승 중이죠. 이제 신규로 그곳에 진입하는 부분 부담 자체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그렇다면 빌라 시장은 아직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었죠. 그리고 정부 정책에서 세제 혜택을 포함한 정책적 지원들이 아직 있습니다. 여기에서 상급지의 아파트 시장의 향기가 묻어있는 곳에서 재개발, 재정비의 움직임까지 있다면 장기 투자의 메리트 충분히 있습니다. 다만 단기 환금성 투자에 대해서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불분명한 매물은 당연히 피해야 되겠죠. 자, 서울 핵심지 빌라 지금 진입 기회가 맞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뛰어들면 안 되겠죠. 입지 분석 전문가와 함께 선점 투자 전략을 짜야 됩니다. 저희 젠트롱 부동산 연구소 마중투자자문에 문의 주시면 서울에서 가장 미래 가치를 가진 상급지 빌라의 지역 분석과 매물을 선별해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